첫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운데요. 애리조나 게임 및 어류국, 그 AZGFD라고 하죠. 여기서 산페드로강 습지 복원을 위해서 좀 뜻밖의 뭐랄까 전문가들을 영입했다고요. 바로 그 골칫거리로 여겨졌던 비버 두 마리. 이게 맞나요?
네, 맞아요. 그 비버들이 원래는 이제 관개수로나 배수구 같은 데를 막아가지고 좀 문제를 일으켰었죠. 근데 AZGFD가 이 비버들의 그 댐 짓는 본능이 있잖아요. 이걸 역이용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 흐름을 일부러 좀 늦춰서 건기에도 물이 더 오래 머물게 하려는 그런 거죠. 어찌 보면 되게 기발한 발상이에요.
와, 그 본능을 활용한다니. 그래서 결과는 좀 어땠어요?
아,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그 비버들이 만든 댐 덕분에 강폭이 거의 뭐 2피트에서 5, 6피트까지 넓어졌고요. 물이 흐르는 구간도 한 1마일에서 2마일 정도나 증가했다고 해요.
이야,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주변에는 그 지역 토종 미루나무나 버드나무 같은 것들이 다시 막 자라나고 몇 년 동안은 잘 보이지 않던 동물들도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뭐 자연의 기술자를 잘 활용한 성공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이 비버들은 따로 이름은 없고요. 그냥 자연 그대로 살게 된대요. 암컷한테만 GPS 추적 장치가 부착되어 있고요.
참, 자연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자연을 활용한 좋은 얘기에서 이번엔 좀 어두운 쪽으로 넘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벅아이에 사는 38살 남성 제레미야 라마지라는 사람이 주 전역의 휴대폰 기지국에서 수십만 달러어치 통신 장비를 훔친 혐의로 체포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게 지난 6월에요. 벅아이에 있는 한 기지국에 누가 침입했다는 신고가 들어오면서 시작된 사건인데요. 조사를 하다 보니까 티모바일 같은 통신사들이랑 협력해서 알아보니 이게 피닉스 광역 지역에서만 비슷한 사건이 35건이 넘었던 거예요.
35건이요? 와, 이게 그냥 한두 번이 아니었군요.
그렇죠. 단순 좀도둑 수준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 남성의 훔친 장비 일부를 뭐 이베이 같은 온라인 마켓에서 팔아왔다고 하니까요. 이런 전문 장비에 대한 어떤 암시장 같은 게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근데 교통 단속 중에 트럭에서 관련 장비랑 심지어 도난당한 권총까지 나왔다고 하고 집에 가보니까 또 다른 통신사들 장비가 수백 점이나 더 나왔다고 하니 이거 뭐 꽤 대담하고 어쩌면 좀 조직적으로 움직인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은 공중보건 관련 소식인데요. 마리코파 카운티 공중보건국 MCDPH에서 올해 첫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관련 사망자가 나왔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던 좀 고령의 주민이라고 하는데요. 안타까운 소식이죠. 올해 카운티 내 확진자는 총 17명이라고 합니다.
아, 웨스트나일 바이러스요? 이게 주로 모기를 통해서 전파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애리조나는 특히 이제 5월부터 10월까지 또 요즘처럼 몬순 시즌에 비 오고 그러면 모기 활동이 활발해지니까 더 조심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건당국에서도 계속 그 Fight a Bite 캠페인이라고 해서 예방을 강조하고 있어요. 뭐 DEET 성분 들어간 방충제 꼭 사용하고 집 주변에 고인물 없애고 방충망 같은 거 잘 점검하고 긴 소매 옷 입는 거 이런 기본적인 수칙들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대부분은 뭐 증상 없이 지나가지만 일부는 독감 비슷하게 앓기도 하고 아주 드물게는 뇌염, 뇌에 염증이 생기거나 수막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요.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주의해야겠네요. 자, 이번에는 좀 다른 주제로 넘어가서 국가 안보 논쟁 관련 얘긴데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군사기지 근처 미국 농지에 대한 외국인, 특히 이제 중국 자본의 투자를 제한하겠다 이런 조치를 발표하면서 좀 논란이 일고 있다고요.
네, 이게 좀 복잡한데요. 특히 흥미로운 부분이 이 조치의 근거 중 하나로 제시된 지도예요. 그 지도만 보면 애리조나 유마나 마리코파 카운티 쪽에 중국 소유 토지가 꽤 많은 것처럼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2019년에 AFIDA, 그러니까 농업 외국인 투자 공개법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좀 오래된 정보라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한 9천 에이커 정도로 잘못 기록이 됐었는데 2023년 농무부 USD의 최신 자료를 보면요. 실제 중국인이 소유한 토지는 322에이커 정도밖에 안 돼요.
와, 9천이랑 322는 차이가 엄청나네요. 결국 오래된 데이터가 현재 좀 민감할 수 있는 정치 논쟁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잘못된 정보가 좀 확산될 우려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애리조나주 차원에서도 비슷한 논쟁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저도 들은 것 같아요.
네, 공화당 의원들이 군사시설 근처 땅을 외국 적대국에 파는 걸 막자 이런 법안 SB 1109연 냈었는데 홉스 주지사가 뭐 집행력이 부족하다, 스파이 활동 위험 해결 안 된다 이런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했었죠.
그랬군요.
네. 그 이후에 이제 좀 더 광범위하게 군사기지나 중요 기반 시설 근처에 외국 적대국이 토지 소유하는 걸 금지하는 법안 BNA Act라고 부르던데 그게 통과되긴 했습니다. 결국 국가 안보를 지켜야 한다는 필요성하고 또 특정 커뮤니티에 대한 차별이나 잘못된 정보 확산에 대한 우려가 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정말 복잡한 문제네요. 자, 이렇게 안보 문제도 중요하지만 우리 실생활에 더 와닿는 건 역시 부동산 시장 아니겠습니까? 질로우 보고서를 보니까 피닉스가 미국 내에서 주택 가격을 내린 매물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 중 하나로 꼽혔다고요.
6월 기준으로 매물의 35%가 가격을 내렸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덴버가 38%로 제일 높고요. 롤리, 댈러스 다음으로 높은 수치예요. 내슈빌하고 같은 수준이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동안 계속 뜨거웠던 주택 시장에서 수요가 좀 둔화되고 매물은 늘어나면서 드디어 시장이 좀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2019년 이후 처음으로 구매자랑 판매자 간의 힘겨루기가 좀 비슷해지는 이른바 중립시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아, 중립시장이요. 그럼 이제 집 사려는 사람들한테는 좀 숨통이 트이는 걸까요? 선택지가 많아지고 그런 건가요?
네, 확실히 선택지가 늘어난 건 맞고요. 집을 결정할 시간도 좀 더 생기고 협상력도 예전보다는 좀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좋은 소식이네요.
네, 근데요. 하지만 여전히 집값 자체가 너무 높고 대출금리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구매력 자체가 좀 부족한 문제는 아직 큰 장벽으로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는 조금 중립적으로 변하고 있지만 막상 집을 사기에는 여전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시장은 변해도 주머니 사정은 여전히 팍팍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 좀 가벼운 이야기로 분위기를 바꿔볼까 하는데요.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피닉스에 있는 캐멀백 마운틴을 등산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이게 복장 때문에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요?
네, 맞아요. 이게 화제가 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청바지를 입고 등산을 했다는 겁니다.
네, 청바지요. 그 더운 애리조나에서요?
그렇죠. 7월 애리조나 날씨면 엄청 더운데 그때 기온이 섭씨로 한 33도 정도였다고 하거든요. 근데 청바지를 입고 그 유명한 캐멀백 마운틴을 오르니까 온라인에서 막 저래도 괜찮은 건가? 대단하다. 뭐 이런 반응들이 많았죠.
아, 진짜 대단한 건지 무모한 건지 그를 만난 등산객은 처음엔 열사병으로 쓰러진 줄 알았다고 하던데요.
네, 맷 라슨이라는 등산객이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근데 가까이 가보니까 쓰러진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랑 뭐 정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하, 정말 예상 밖이네요.
네, 케네디 장관 본인도 자기 X, 그러니까 옛날 트위터죠. 거기에 정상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고요. 다만 이제 보건복지부에서는 그가 애리조나에 간 게 공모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휴가차 간 건지는 아직 확인해주지 않았습니다.
네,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청바지 등산으로 확실히 눈길은 끈 것 같네요.